2억대로 만날 수 있는 부평의 유일무이한 이 건물의 이 현장이니까요. 빵원의 입주금과 2억대 분양가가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들이 하는 진짜 집소개 집프로TV의 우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할 현장은요, 주방과 거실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거실인데요. 양창형 구조로 아늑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더해진 예쁜 거실입니다.
음.
총 한 개 동이고요. 12층 높이에 30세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네.
부평역 초역세권입니다. 정말로 부평역이 보일 정도로 가까이 있어요.
네.
아침에 제가 봤을 때 지하철 타러 가는 시간을 아껴서 한 30분은 더 꿀잠 잘 수 있을 정도로 가까운 곳에 여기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여기 역 가까운 것도 좋지만요, 더 좋은 거는요, 분양가입니다. 분양가가 정말 착한데요. 분양가 2억대 분양하고 있습니다.
오.
부평 2억대 유일무이한 현장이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2억대가 언제적 분양가냐 그러면은요, 2019년 정도 2억대 요 분양가로 분양을 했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그럼 몇 년을 돌아간 거예요.
한 6년?
6년 전 분양가로 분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 입주금은 얼마나 좋게요.
음.
입주금 1,000만 원, 2천만 원 이런 거 아닙니다.
네.
입주금 빵원입니다.
와우.
입주금 빵원. 네, 무입주가 가능한 현장인데요. 담보를 통해서 전액 저금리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다달이 나가시는 돈도 2억대다 보니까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겁니다. 장점이 정말 많은 집, 주거분리가 완벽한 집, 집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현관 입구부터 꼼꼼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저는 지금 현관 입구에 서 있습니다. 현관은 긴 현관입니다. 직사각형 모양이고요. 벽면은 우드 느낌으로 고급스럽게 처리해 주셨습니다.
음. 네.
불이 나갔네요. 숑!
오, 자동이네요.
네, 그리고 신발장은 들어와서 왼편에 있습니다.
네.
키 큰 장으로 여유롭게 준비해 주셨고요. 아래쪽으로 뜨임 시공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을 갖춘 여닫이 중문입니다.
음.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겠고요. 옆에 문까지 열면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제 뒤로 펼쳐지는 복도가 보이시나요?
가려서 안 보여요.
쫙 복도가 펼쳐져 있습니다.
오, 보여요. 네.
복도 따라서 방과 메인 욕실들이 쭉 있고요.
여기 그냥 복도가 너무 넓고 길어서 복도 평수만 한 2평 이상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들어와서 왼편으로는 세 번째 방, 다용도 공간이 딸려있는 방이 있습니다. 방 먼저 만나보고 복도 따라 가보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2620에 2960 나옵니다.
음.
3m에 조금 안 돼요. 열자에 조금 안 되는 사이즈예요. 방 사이즈 넓은 사이즈입니다.
그쵸.
큰 책상 들어와 있고요. 책꽂이까지 들어와 있는데도 방 여유롭고요. 위치만 바꾼다면 침대, 옷걸이까지 충분히 들어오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뒤편으로 다용도 공간 있습니다.
네.
다용도 공간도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또 타일이 좀 평소에 만났던 타일과는 다르죠.
음. 네. 네.
마루 느낌의 타일을 깔아주셔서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셨습니다.
음.
탄성코트 처리 잘 해주셨고요. 뒤편으로 창까지 잘 빼주셨습니다. 수전 빠져 있어서 세탁기나 워시타워 이쪽 공간에 여유롭게 설치할 수 있겠습니다.
아까 거실에서도 다용도실 하나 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총 2개예요.
오, 좋습니다.
여기는 주방 옆쪽으로 딸려있는 방이었습니다.
네.
가족 구성원이 적다라면 이 방 하나쯤은 다용도 공간으로 쓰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네.
주방을 본격적으로 만나볼게요.
네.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해 주신 모습입니다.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선택해 주셨고요. 단차 처리 내주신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의자만 놓고 식사하시면 되겠는데요. 앞에 복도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등받이 있는 의자도 괜찮겠지만 벤치형 의자 있잖아요.
네. 지금 그게 있어요.
아, 그게 있나요?
네.
<laughs> 네, 그런 의자를 사용하시면은 더 공간 활용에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 네.
예쁜 식탁 등으로 포인트 주셨고요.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로 기구 넓게 빼주셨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하다는 거 다시 한번 꼭 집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밥솥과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자리 별도로 준비해 주셨고요. 냉장고 자리는 이쪽입니다. 이쪽에 냉장고가 전면을 보게 설치하셔도 되고요.
네.
옆면을 보게 설치하신다면 냉장고 2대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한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공간 여기까지 만나보겠고요. 복도를 따라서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복도 평수만 이게 <laughs> 얼마나 나오겠어요. 복도 진짜 크고 길죠.
그러니까요. 네.
천정 딱 보면은요, 매립등 쫙 깔아주셨고요. 옆쪽으로 간접 조명 확 넣어주셨습니다.
어.
중간중간에 템바보드 느낌을 더해주셔가지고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플러스해주신 모습입니다.
오. 네.
두 번째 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먼저 체크해 볼게요. 방 사이즈는 2537에 2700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음.
거의 정사각형 모양입니다. 반듯한 방이고요. 딱 떨어지는 방입니다.
그쵸.
이 방 역시 자녀방으로 쓰기에 혹은 성인 한 분이 쓰기에 작지 않은 방입니다.
그럼요.
침대, 책상 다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창까지 잘 빠져 있어서 활용도 높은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긴 복도에 이걸 발견했어요, 제가.
오.
전기 콘센트가 있어요.
네.
그래서 복도가 사실 이 폭도 좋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쫙 그 무른순 수납장이라고 해요. 큰 거 말고 낮은 수납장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걸로 포인트 주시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어, 그러네요.
다음 만날 곳은 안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3346에 3170입니다.
어, 넓어요.
넓습니다. 안방이기 때문에 당연히 10자 이상 나옵니다.
네.
안방은 다 10자 이상 나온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까지 설치해 주셨습니다. 침대 위치, 가구 위치에 따라서 화장대, 붙박이장, 침대까지 다 들어오는 공간이고요. 장을 짜고도 옷부자인 분들, 옷 많은 분들 계시잖아요.
네.
이 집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뒤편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 짜잔!
와.
와, 시스템 장을 짜주셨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되고요. 방에도 붙박이장을 짜을 수 있습니다.
그쵸.
이불 수납하시거나 계절옷 수납은 장에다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보이는 공간만이 끝이 아닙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면은요, 여기까지 공간이고요.
와.
뒤편으로 창까지 빼주셔서 통풍에도 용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상당히 크네요.
큽니다. 또 여기 스타일러 두실 분들은 여기다 두셔도 돼요.
안 돼요.
왜요?
스타일러는 보이는 데다 놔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런 좋은 거는 보이는 데다가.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부부 욕실 한번 들어와 볼게요. 부부 욕실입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닥과 벽면까지 시공해 주셨고요. 좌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까지 설치해 주셨습니다. 바쁜 아침 시간에 간단한 샤워 정도 가능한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거울 달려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빼곡하게 잘 설치해 주신 모습입니다. 안방을 다 만나봤고요. 이제 메인 욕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은 와, 메인이라서 넓네요.
뭐 그러네요.
네, 부부 욕실을 늘려놓은 느낌의 욕실입니다.
음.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닥과 벽면까지 잘 시공해 주셨고요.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샤워기, 선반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좌변기, 수납 공간, 넉넉한 수납장까지 설치해 주셨고요. 거울 처리해 주셔서 어디를 보셔도 내 모습을 확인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신 모습입니다.
음. 맞네요. 거울이 많아야 좋죠.
많아요, 좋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거실은요, 약간 저는 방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그만큼 아늑하다는 얘기고요.
오, 그러네요. 네.
복도를 쭉 따라서 들어오면은 딱 이 공간이 펼쳐집니다. 거실 사이즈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3700 나오는 거실입니다.
네.
작지 않은 거실이에요.
그렇죠.
대형 TV가 들어가 있어도 이질감 없이 시청할 수 있는 사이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천정은 우물형 천정 시공해 주셔서 층고를 한층 높여주셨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한쪽 벽으로는 지금 카메라로 안 보일 텐데 우드 느낌의 테파보드 처리를 해주셨어요.
네.
밋밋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군데군데 다 포인트를 줘서요. 인테리어 효과까지 높여준 거실입니다. 거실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으면은요, 장점이 많은데요. 그 주방에 지저분한 거 안 보여도 되고요.
네.
그리고 여기 거실에 있으면은요, 누가 들어가고 나가는지 잘 모릅니다.
그쵸.
네, 늦게 들어오시는 남편분들이 있는 가정이라면은 신경 쓰지 않고 TV 시청하면서 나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는 분리된 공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거실 뒤편으로 다용도 공간이 딸려 있습니다. 두 번째 만나는 다용도 공간이에요. 문을 열었더니 채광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네요.
수전 나와 있어서 세탁기나 워시타워 이쪽 공간에 설치도 가능하겠고요.
네.
방화문도 있습니다.
네.
방화문 안쪽으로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 아래쪽으로 공간이 꽤 여유롭습니다.
그러네요.
불필요한 짐들 이 공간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저 방화문 안쪽의 공간이 크면 클수록 사실은 좋긴 좋아요.
맞습니다. 불필요하고 예쁘지 않은 짐들 넣어두면 되니까요.
네.
네, 여기까지 이제 집 소개 다 해드렸고요. 다 보여드렸습니다. 인테리어에 조금 더 힘을 준다면은 더 멋진 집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중요한 거, 입주금과 분양가입니다.
네.
지금 몇 번을 강조해드리는지 모르겠어요.
네.
분양가 2억대고요.
네.
입주금은 빵원입니다.
네.
네, 저금리 대출을 통해서 이 집을 분양받고 주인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거고요. 지금 요 타입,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타입 말고 그냥 나는 평범한 구조가 좋아, 복도 조금 있고 방방방방 있는 거 라고 하신다면은 그 구조도 있습니다.
네.
네, 이 구조만 있는 건 아닙니다. 2억대로 만날 수 있는 부평의 유일무이한 이 건물의 이 현장이니까요. 영상 보시고 빵원의 입주금과 2억대 분양가가 마음에 드신다면은 서둘러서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집프로TV의 우프로였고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